삼백육십오 일 할인 분양을 도와드리는 싸다구티비의 반갑습니다. 춘마 팀장입니다.
어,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나 팀장님만 보면 웃겨서 못 찍을 것 같아. 아, 팀장님.
네.
아, 맨날 왜 그러고 있는 거예요?
뉴스 못 봤습니까? 어제 폭설.
아, 폭설해가지고 머리 빠지실까봐 그러신 거예요?
<laughs> 단디 입고 왔습니다.
아, 잘하셨습니다.
네.
팀장님, 오늘 간단히 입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그럴게요. 오늘 준마 팀장이 나와 있는 현장은요, 남양주시 진접읍 장현리에 나와 있습니다.
어, 진접읍 좋다.
뭐가요?
우리 또 여기는 예전에 초창기 때 찍고 또 잘 안 찍었잖아.
그렇죠. 우리 싸다구가 뭡니까?
할인 분양.
그렇죠. 그래서 또 할인 분양이 조금 들어갔다고 해서 제가 또 재빠르게 나왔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네. 이 현장은요, 한 개동에 사십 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인데요. 쓰리룸하고 복층으로 이루어졌다고 하고요. 오늘 준마 팀장이 촬영할 현장은 쓰리룸입니다. 이 현장의 분양가는요, 삼억대 초반이고요. 실입주금은 오천 정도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요, 도보 십 분에서 십오 분 내에 위치해 있고요. 초, 중, 고도 그쪽에 다 위치해 있으니 생활권은 괜찮은 것 같고요. 이 현장에서 역을 이용하시게 되면 오남역을 이용하셔야 되는데 도보로는 가능하지 않고요. 자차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주차 같은 경우에는요, 보시다시피 필로티 구조로 주차 백 퍼센트.
와, 팀장님.
네.
여기가 높으니까 울려.
울리지, 내 말이.
네. 그리고 view도 너무 좋아.
그쵸. 여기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는요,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숲세권 한번 비춰주세요.
야, 눈이 와서 그런지 진짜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죠. 집 보러 가기 전에 팀장님 이쪽으로 잠깐만 보시겠어요?
지하주차장이에요?
여기는 또 특별히 커뮤니티 시설이 들어온다고 해요. 입주가 다 되면요, 협의하에 운영한다고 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집 보러 오실 때 계단을 올라가서 엘리베이터가 있으면 좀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우리 부모님들, 그 다음에 유모차나 자전거 있으신 분들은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빨리 집 보러 갑시다. 추워. 엘리베이터에서 우리 바로 내리시면요, 이 현장은 한 층에 세 세대로 이루어져 있어요. 바로 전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전실 공간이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키 큰 장이 세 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띄움 시공과 일괄소등 버튼이 잘 마련되어 있고요. 앞쪽에 공간도 작지 않아요. 뒤쪽으로 보시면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실내 공간 들어왔고요. 첫 번째 방부터 보실게요. 첫 번째 방인데요. <laughs>
왜 웃어요, 팀장님?
나 거실인 줄.
아, 진짜요?
<laughs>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삼천이백에 사천이에요.
와, 사이즈 진짜 좋다.
웬만한 거실만 하죠.
네.
오늘 촬영할 현장은요, 제가 아까 살짝 봤는데 방들이 엄청 큽니다. 위쪽으로는 또 시스템 에어컨이 조금 없어요. 안방하고 거실만 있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항상. 앞쪽으로 바로 메인 욕실이거든요. 오세요. 메인 욕실이에요. 팀장님 사이즈 어떠세요?
와, 팀장님 진짜 넉넉한데?
와, 여긴 방뿐만 아니라 욕실 자체도 크네요. 기본적으로 해바라기 샤워기하고 수납장, 도기 제품들 잘 시공되어 있네요. 주방 공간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는 주방 공간인데요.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단차를 주셔가지고 따로 식탁이 필요 없겠네요.
오, 이런 거 진짜 센스 좋다.
그쵸? 무릎 높이로 되어 있어가지고 위쪽으로도 또 센스 있게 조명 이쁘죠? 뛰어갈까?
안 돼요.
<laughs> 상부장, 하부장까지 수납은 굉장히 짱짱하고요. 후드, 삼구 하이라이트, 와이드 개수대까지 잘 시공되어 있어요.
근데 팀장님, 냉장고 자리는
바, 네! <laughs> 여기다요.
장으로 안 짜놓으셨구나.
네, 이거는 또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집에 있는 거 갖고 오셔도 되고요. 냉장고 박스를 짜도 되는데 이쪽에 하나 놓으시고 또 요런 공간이 또 있어요.
어, 팀장님 맨날 간 같아요, 간.
이쪽에다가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인데 이런 동선 참 좋죠.
아, 팀장님 맨날 속에다가 맨날 숨어요.
숨은 게 아니다요. 저 앞쪽까지 굉장히 깊습니다. 여기서 저기까지 다용도실 사이즈가 삼천칠백이에요.
와, 진짜 크네.
그죠? 근데 팀장님 하나 여기서 또 특이한 점은 한 번만 밑에 비춰주시겠어요? 여기는 또 보통의 타일이 아니고요. 강마루로 깔아드렸네요.
와, 그런 거 좋다.
그쵸? 보일러는 안 들어온다요?
<laughs> 뭐예요, 그러면?
그냥 있잖아. 전기 판넬 깔으셔도 돼.
알겠습니다.
<laughs> 뒤쪽으로 보시면 또 곰팡이 안녕창 끝.
아, 어디 가요? 아, 팀장님 그런 거 만지지 말라니까 망가진다니까.
아니 주방에 이런 거 봤어? 나 온도 조절기인 줄?
그거 뭔데요?
이 집에 또 센스 있게 공기 전열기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계속 만지셔도 되겠네.
<laughs> 거실 공간 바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우리 팀장님 창가 쪽이 사천입니다.
와, 사이즈 진짜 좋다, 팀장님.
사이즈 굉장히 크죠? 벽과 바닥이 화이트 톤으로 되었으니까 굉장히 더 높죠?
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과 엘이디 간접 조명을 넣어드려서 포근해요, 더.
그거 너무 이쁘다.
이쪽으로 보시면 소파 자리인데요. 사 인용 카우치 소파 넉넉한 거 넣으셔도 공간 널널합니다. 팀장님, 선물 하나 드릴게요.
네. 뭔데요?
일로 와보세요.
무서운데, <laughs> 팀장님.
들어와. 이거가 선물이 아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정말 view 보세요.
와, 진짜 뻥 드네.
네, 고모 팀장 항상 얘기하는 사계절 액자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와. 두 번째 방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두 번째 방인데요. 삼천에 삼천칠백이에요, 여기도.
와, 여기 방들 사이즈가 다 크다.
오, 그렇죠. 방들 사이즈가 굉장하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 대신 통베란다를 드렸습니다, 이 방은.
<laughs> 그래도 물에서 주니까 다행이네요.
<laughs> 아니, 그럼 뭐라도 드려야지. 들어오세요.
와, 팀장님 여기도 사이즈 크다.
여기도 사이즈 나쁘지 않죠.
네.
좁지도 않고 좀 넓어요. 이쪽으로 보시면 수전이 이쪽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여기가 딱 워시타워 자리인 것 같아요.
아니, 왜 또 이상하게 걷고 그래요?
온통 하얘서 북극인 줄.
<laughs>
안방 공간인데요. 삼천사백에 삼천칠백입니다.
와, 여기도 사이즈 좋다.
와, 방들 사이즈 대단하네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한 가지 아쉬운 건 드레스룸이 따로 없네요. 이쪽에다 붙박이 짜시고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넉넉하니까요. 바로 부부욕실 보실게요. 팀장님 사이즈 어떠세요? 부부욕실입니다.
반대로 하셨네.
<laughs> 쏘리.
<laughs>
가끔은 반대로 할 수도 있어요.
알겠습니다.
어떠세요?
어, 넉넉해요.
메인 욕실 사이즈랑 비슷해요.
네.
네, 기본적으로 여기도 샤워 시설이 마련되어 있고요. 도기 제품들 잘 시공되어 있는데 또 이렇게 센스 있게 수납장까지 잘 시공되어 있네요. 팀장님 오늘 또 준마 팀장 집은 또 어떠셨어요?
어, 팀장님 여기 view가 진짜 끝내준다.
와, view도 끝내주지만 진짜 방들 사이즈부터 해서 어마어마하죠?
네.
네, 오늘의 준마 팀장의 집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이 현장의 분양가는 삼억대 초반, 실입주금은 오천 정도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시고요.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생활 인프라는 도보 십 분에서 십오 분 내에 위치해 있으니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오남역을 이용하셔야 되는데 도보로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자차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위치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마 팀장의 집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한번 같이 동행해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매물번호 기억하셨다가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싸다구티비만의 혜택 항상 마련되어 있는 거 이제 다 아실 거예요. 같은 집이라도 혜택 좀 많이 받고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팀장님.
네.
근데 이 집도 진짜 깔끔하다.
깔끔한데 방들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요. 선물 아까 드렸죠? view 가져가세요.